자, 우리는 모두들 노를 저어야 됩니다. 우리 박 감독님도 노를 저어야 되고 저도 저어야 되는데, 저는 저기 뭐냐 어떤 노를 저을 거냐면은 점프해서 내려오는 그런 노를 저을 거예요.
네. 그래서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편에도 이어서 이제 조금 상반기에 좀 좋은 분들을 한번 호명을 해주시면 어떨까.
네네. 네네. 삼재가 지나고 나면은 좋은 소식이 있지 않냐. 우리는 삼재가 다 지났으니까 삼재 때 우리가 안 좋은 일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넘어갈까. 자, 그러면 우리 뱀띠들이 2021년도에 삼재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 삼재를 지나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2001년생 신사생 여러분들 이사수가 있고 이동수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군대에 가서 집을 떠나는 경향이 많이 있을 수가 있고, 내 집에서 잠깐 나가서 딴 데서 기거할 수도 있는 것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북쪽 방향이 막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북쪽만 제외하고 여러분들이 이사수가 들어있으면 이사를 하시는 것이 더 유익하고 좋습니다. 자, 1989년생은 내년에 이제 34살이 된대요.
음.
삼삼한 나이를 넘어서 이제 조금 이제 나이를 이제 철을 먹는 그런 해운년이 돌아왔죠.
그렇죠.
대외적으로 활동을 좀 많이 하시게 되면은 희망의 노를 저을 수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움츠렸던 것을 내가 뭘 할까, 아니면 어떤 것을 해볼까, 이것을 해볼까, 저거를 해볼까, 아예 생각만 많았지 사실 실천적인 거를 하지 못하고, 몸만 우리가 이제 2021년도에는 배만 탔어. 배만 타고 노는 젓지 않고 그냥 멍청하게 멍 때리고 있었다고 친다 그러면은 2022년도에는 막 젓는 거죠.
음,
이거를 내가 어떻게 젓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음,
자, 1977년생 여러분들은 이제 46살이 됐어요. 자, 길이 없으면 어떡하냐. 가지 말고 포기하고 뒤로 돌아서야 될 것인가, 아니면 길을 내가 만들어버리면 될 것인가, 이거의 차이라는 거죠.
음.
저는 이제 그거를 제 그 좌우명으로 바꿔버렸거든요. 길이 없으면 내가 만들면 된다.
어,
1977년생 여러분들한테 내가 길이 없다. 삼재 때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너무 어려웠고 가슴 아픈 일도 많았고 눈물 나는 일도 많았고 개인적으로 진짜 가정사도 복잡했었고 너무나 힘든 생활을 지금 3년 정도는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야, 막막하죠. 무엇을 어떻게 해서 내가 이거를 다시 이어서 살아갈 수 있을란가 이런 거를 고민한다 그러면은 우리 77년생 여러분들한테는 길을 조금씩 파서 만들어라.
음,
그러면 반드시 그 길이 뚫릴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없으면 이까짓 건 내가 만들어서 그까짓 거 한번 못 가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은 반드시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도 길을 많이 뚫어봤거든요. 진짜 하염없이 뚫고 있어요. 오늘도 뚫고 내일도 뚫고 모레도 뚫을 겁니다.
<laughs> 맞아요.
왜? 내가 가는 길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 누가 나를 도와줄 것도 아니고 내가 헤쳐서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길을 뚫는 방법을 모르시면은 글문도사하고 같이 뚫으면 되는 거니까 한번 우리 뚫어봅시다.
음, 음,
예, 그 다음에 우리 이제 1965년생 여러분들은 내년에 이제 57살이 넘어서서 58살이 되거든요.
음,
나이가 이제 57, 8살이 되면요, 사람이 좀 바빠져요.
음,
왜 바빠지냐? 마음이 바쁜 거예요. 이제 나이도 먹었지, 돈도 없지, 어떻게 하면 살을까? 곧 있으면 환갑이라는 게 돌아오는데 도대체 나는 어떤 길을 택해서 가야 되나 하니까 시간이 자꾸 조급한 것 같고 나한테 뭔가 뭘 들어오는 것 같고 막 이러다 보면은 섣부른 판단이라든가 하지 말아야 되는 판단을 해가지고 오히려 일을 잘 되기보다는 일을 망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어떤 얘기를 본인들한테 좀 하고 싶냐면은 2021년도부터는 겨울서부터는 제발 좀 일을 저지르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57, 8살이 넘었으면은 어떠냐면 일을 저지르면은 60대가 불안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차라리 현재 안주하면서 안전성을 택해서 가시는 것이 100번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조급함과 갈급함이 너무 많으면 서두르면은 실수가 많아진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서두르지 말고 지금 것을 하나씩 하나씩 정비하면서 두들겨 가면서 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고 좋은 생각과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자, 우리는 모두들 노를 저어야 됩니다. 우리 박 감독님도 노를 저어야 되고 저도 저어야 되는데, 저는 저기 뭐냐 어떤 노를 저을 거냐면은 점프해서 내려오는 그런 노를 저을 거예요.
네. 저희가 음,
스릴은 있죠. 그리고 위험도 따를 수가 있고 또 내지는 뭐 여러 가지의 그런 면은 있지만 막 힘들게 딱 도착했을 때 그 스펙타클하고 그 뭐라고 할까 짜릿한 성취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2021년 제가 겨울서부터는 아주 내가 그런 배를 저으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거든요.
성취감, 예, 예, 음.
우리 65년생 여러분들은 특별히 우리 글문도사를 2022년 초반에는 많이 찾아오시고 마무리를 어떻게 잘할 것인가를 좀 알고 넘어가면 좋겠고, 우리 77년생들은 우리 땅굴을 파야 되니까 같이 파자라고 그래서 놀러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글문도사였습니다.